아이고, 집에서 타마고산도를 기다리는 분들이 있어서 고기를 사갑니다. 어차피 김포랑 하네다는 멀지 않아서 바로 사가서 먹으면 상하지 않고 먹을 수 있겠죠? 이게 상할 수 있으니까 맥주를 하나 더 샀어요. 차갑게 해가지고 집까지 갈 수 있도록. 항상 일본에 오면 먹는 야키소바가 있는데 이거 이빼장 이거는 꼭 하나씩 사갑니다. 한국 가서 먹으려고. 이걸 넣고 짐을 보내면 되겠죠? 하네다 공항 정면에서 바라보면은 오른쪽이 아나고 왼쪽이 JAL입니다. 저는 이번에 JAL을 타고 왔기 때문에 JAL을 잘 타보겠습니다. JAL 비즈니스. 프리미엄 이코노미도 줄이 따로 있고 비즈니스 클래스의 줄이 따로 있습니다. One World. 이쪽이 퍼스트, JAL 글로벌 클럽, 비즈니스, 프리미엄 이코노미, 그다음에 이코노미.
ソル銀行まで。
はいはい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座席ビジネスクラスさん列目の C 通路側となっております。こちらに大韓航空さんのマイレージついております。
はいはい。
本日桜ラウンジご利用いただけますので、よろしければと思います。
あの大韓空港とマイレージが、ああ、そうですか。
提携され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ラウンジはあります。
ラウンジですね。ご搭乗口ひゃくよんじゅうろくばんがこちらになります。
はい。
ラウンジがこちらに箇所あるんですけども、こちらの近い方は今閉まっていますので、必ずひゃくじゅうにばん搭乗口の向かい側をお進みください。
あ、はい。あ、そうですか。はいはいはい。わかりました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친절하시네요. 엄청 친절하시네. 또 활짝 웃으면서 이렇게 인사해 주셔서 너무 고맙네요. 예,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. 너무 친절하셔가지고. 아나가 오른쪽에 있고 JAL이 왼쪽에 있는 것 같네요. sakura lounge 새벽 두 시까지 하는 게 있는데 오른쪽 끝에 있는 거는 아홉 시 다시 여는 그런 거네요. 좀 신기하긴 한데 열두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닫고 있고, 그리고 이상하게 JAL에서 대한항공 적립을 해준다고 그러네요. One World인데. 그럼 이제 시간이 좀 남았으니 닷사이를 한번 사보러 가겠습니다. 면세가로 사천구백 엔, 한국 이자가에서 삼십만 원 정도 호가를 하는 닷사이 이십삼, 쿠보타 만주가 삼천육백 엔, 쿠보타 만주 하나랑 닷사이 닷사이 니마리 삼부 하나, 이렇게, 이렇게 한번 사보겠습니다. JAL 라운지는 사 층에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오, 뭔가 엄청 화려한데? 오, 이거 좋다. 이거 좋네. 집 넣고 갈 수 있다는 거 엄청 좋은데 이거? 아, 무거웠는데. 전화기가 있고 만두에 사, 사탕, 주스 있고 샐러드. 우동면이구나. 음, 다른 층을 한번 가봐야겠다. 일단 가방 보관할 수 있는 장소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만점을 주고 싶네요. 얼마나 다른 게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좀 더 카페같이 해놨네. 가방 보관하는 장소 훨씬 여유가 이쪽에 있고. 아, 일할 수 있게 스위치 엄청 좋네. 여기가 뭔가 떠들면 안 될 것 같은 느낌. 전화할 수 있는 데가 따로 있고 사진 좀 찍어야겠다. 아, 이쪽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쪽에도 있구나. 여기는 이제 음식 말고 간단하게 차만 한 잔 마실 수 있게. 여기도 똑같이 일본 술하고 술 종류는 진짜 많네. 산토리. 뭐야 이거. 다시 해야겠다. 완전 대실패했습니다. 맥주잔을 써야 되는데 다시 맥주잔 넣고 go. 오, すごい. 엄청 마음에 드네요. 층수가 두 개라는 것만으로도 훌륭하네, 훌륭해. 일단 먼저 좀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좋다 진짜. 아나 라운지는 먹을 게 나 다양해서 좋아하는 다양한 데가 편의시설이 진짜 잘 돼 있어서 좋네요. 일단 가방을 따로 보관할 수 있다는 게 자체가 너무 좋네요. 왜냐면은 보통 또 이런 거 막 담고 이랬을 때 짐 같은 거 어떻게 하나 막 걱정도 많이 되고 했는데 짐을 다 넣어버리니까 진짜 마음 편하게 가벼운 몸으로 먹을 수 있고. 재밌는 게 일본 음식이 좀 많이 약하네요. 아나 라운지는 일본 음식이 엄청 강했던 반면에. 맛있어, 맛있어. 음식이 넉넉하게 있고 공간이 엄청 넓고 편의시설이 많고 층이 두 개로 나눠져 있고 가방을 따로 보관할 수 있고 음료수가 다양하고 술도 다양하고. 일단 샤워도 한번 해봐야겠어요. 아, 맞다. 비행기 타면 또 밥 주잖아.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겠네, 생각해보니까. 카레와 남동. 괜찮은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카레, 일본 카레 냄새가 너무 좋아. おいしい. 여기서 제일 나은 것 같아.
大丈夫でございます。搭乗券を拝見したいんですけども。では一番のお部屋どうぞお使いくださいませ。すぐお取りになります。
中に入ってますか？
え、あの基本的なものはございますので、はい。
うん。すごい。 샤워 카드입니다. 그 다음에 이게 toothbrush, 뭐 컵 같은 게 있고 헤어드라이기, 그다음 수건 큰 거 작은 거 엄청 큰 거, 목걸이, 안에 바디 서비스 다 있고. 아까 보니까는 뭐 이것저것 더 필요한 거 있으면 준다고는 하네요. 이거는 샘플 포밍 크림 워시. 이거는 집에 가져가야겠다. 뭔가 좋아 보인다. 뭐 물론 하루 종일 돌아다녔기 때문에 힘들어서 샤워를 하면 좋긴 하죠. 근데 이게 지금 갈아입을 옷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꼭 굳이 샤워를 해야 되냐라는 질문 하실 수 있지만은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하고 가자라는 생각으로 일단 샤워를 좀 해보겠습니다. 어, Let's go, let's go.
샤워 카드를 들고 퇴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역시 샤워실 입고 없고는 기분이 너무 달라. 그리고 진짜 섬세하다고 느낀 게 옷 갈아입는 데가 있네. 와, 이게 진짜 섬세한 일본이지. 옷 갈아입는 데를 따로 만들어놨어. 정말 대단하네요. 감동이, 감동의 도가니다. 화장실은 뭐 볼 거 없겠지 뭐. 근데 되게 넓다. 캐리어 때문에 그런가? 콜라라는 게 너무 웃기다. 화장실이 되게 널찍하니 좋네요. 이제 나갑니다. 비행기를 타러. 사쿠라 라운지라 그런지 사쿠라 모양이 되게 많고 Star Trek, five Star Airline. 라운지는 제가 무조건 JAL이 올 것 같습니다. 아나 같은 경우는 일단 음식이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라멘을 준다는 게 큰 장점인데, 그 라멘 자체가 아나에서만 먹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게 아니라 라운지 중에서 라멘을 제공한다는 것 자체가 좀 특별한 거라서, 라멘을 먹을 거면 사실 이 밖에서 파는 로크린샤 같은 데서 사 먹는 게 낫지 굳이 라멘을 먹기 위해서 거기에 가진 않을 것 같거든요. 근데 그에 비해서 JAL은 샤워 시설도 있고 옷 갈아입을 시설도 있고 짐을 보관할 수 있는 곳이 따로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내가 진짜 홀가분하게 딱 핸드폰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고, 식사를 하고 나서 지금 오 층으로 올라가니까는 정말 아무도 없어서 편하게 누워있다가 왔습니다. 진짜 약간 쉬-, 잘 쉬고 온 듯한 느낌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JAL 라운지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종합적으로 봤을 때 JAL 비즈니스보다 아나 비즈니스가 좌석이 창가 쪽이 일 인석이어서 그게 너무 차이가 크네요. 라운지야 뭐 잠깐 스쳐 지나가는 거니까 굳이 만약에 같은 비즈 중에서 아나와 JAL을 고른다고 하면은 JAL의 창가 좌석이 이 인석에서 일 인석으로 바뀌기 전까지는 아마 아나를 고르겠지만, 만약에 JAL이 창가 쪽이 일 인석으로 바뀐다면 무조건 저는 JAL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. 그럼 몇 가지 souvenir를 좀 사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서 비행기 타러 가겠습니다.